안녕하십니까. 여수왕갈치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입니다. 상큼한 일요일 아침입니다. 보이, 보겠습니다. <laughs> 예, 보십시오. 망쿨입니다. 망쿨. 망쿨인데 씨알이 초저녁에, 예, 씨알이 굵게 나오다가, 예, 씨알이 초저녁에 굵게 나오다가 갈수록, 예, 밤이 깊어가면 새벽녘이 되면서 씨알이, 예, 자라졌답니다. 예, 그래도 이빠이 망쿨을 채워서 조심하십시오. 허리 조심하십시오. 예. 남자는 허리, 허리 다치면 집에서 쫓겨나니까 허리 조심. 예, 쿨러 이빠이 한마디로 쿨러 만땅 채워갖고 오셨습니다. 예, 여수왕갈치점 항상 최선을 다하는, 예, 그런 출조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수왕갈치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였습니다. 가로등 불빛 아래 집어등 켜고 들어와 버렸네. 감사합니다.